엄청 싸게 따는 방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어떤 영상을 왔는지 궁금하시죠? 요즘에 많이 따는 자격증, 그리고 약간의 필수 자격증 같은 그게 하나 있죠. 어떤 걸까요? 운전면허 자격증이죠. 그 자격증을 제가 엄청 싸게 따는 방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 방법 뭔지 궁금하시죠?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Let's go go! 요새 운전학원을 가면 보통 비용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근데 이것을 제가 폭삭 줄이는 방법을 알고 있어요.
다 딸 수 있는 건가요?
안타깝게도 이 방법을 하려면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그 조건이 뭐냐? 첫 번째로는 집에 연습할 차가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부모님 차나 또는 지인 차로서 연습할 수 있는 차가 있어야 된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나 혼자 있는 게 아니라 이 차가 있으면 옆에 동승자가 운전을 2년 이상 한 사람이어야만 가능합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이 채워지신다면 이 방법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먼저 도로교통공단에 들어가셔서 접속을 하시면 됩니다. 접속을 하시면 내가 있는 지역과 제일 가까운 곳으로 접수를 하시는 거세요. 어떤 걸 접수하냐? 학과 교육이라고 1시간 듣는 게 있어요. 그거를 접수하시면 됩니다. 접수하신 날에 맞춰서 시험장에 가시면 그곳에서 안전교육 1시간을 듣습니다. 신체 검사장을 가실 건데요. 바로 옆에 보통은 다 있습니다. 크게 신체 검사장이라고 적혀 있어요. 거기서 신체 검사를 받는데 뭘 하냐? 시력 검사만 하는 거예요. 그러고 응시하는 서류를 줄 거예요. 그게 이제 6,000원이 드는 거예요. 그렇게 신체 검사를 하시고 나시면 다시 본관으로 오셔서 이제 필기를 접수하실 건데요. 필기 접수하실 때는 준비물이 있습니다. 먼저 필기 시험비 10,000원, 또 신체 검사 비용 6,000원이 듭니다. 이것을 현금으로 꼭 챙겨 가셔야 해요. 그리고 사진 3장, 3장이 필수입니다. 필기 시험은 문제집을 사시거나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요즘에 어플이 정말 좋게 되어 있어요. 제가 추천하는 어플이 있는데요. 플러스 어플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보통 많이 쓰시는 어플 중에 하나고요. 그 시험대로 거의 다 내용이 나와요. 근데 이거를 계속 반복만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옛날처럼 기본 상식이 아니라 조금 꼬아진 문제도 많아요. 그래서 꼭 공부가 필수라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 커트라인 점수는 1종은 70점이고 2종은 60점입니다. 합격하고 나시면 장래 기능으로 넘어갑니다. 이때 시험비는 22,000원을 준비하시면 돼요. 그리고 장래 기능 코스는 똑같아요. 그래서 유튜브 영상이나 차가 있으시면 그 차로 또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장래 기능이라 하면 기능 조작법을 배우는 거고요. 또 간단한 코스를 도는 거예요. 여기서 80점이 커트라인이고요. 80점이 괜찮다 싶어도 크게 크게 까이는 게 많아요. 특히 주차하실 때 시간도 있고요. 또 하시다가 선을 밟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을 주의, 주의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합격을 하게 되시면 연습면허 발급이 가능합니다. 이 연습면허는 4,000원이 또 따로 듭니다. 이것도 현금이기 때문에 챙겨가시는 게 좋아요. 합격을 하고 나시면 이제 도로주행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제 도로주행만 남아있죠? 도로주행은 코스를 외우시면 되시는데요. 이 코스는 보통 유튜브에 자기 지역 시험장을 치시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차가 있다면 그 코스대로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면허 시험장에 보시면 벽 쪽에 코스가 나와 있는 곳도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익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시험 치실 때는 4가지 코스 중에 랜덤으로 하나가 나옵니다. 그렇게 합격을 하게 되시면 면허증이 발급이 될 텐데요. 면허증은 국문은 8,000원, 영문은 10,000원이 듭니다. 비용은 똑같이 22,000원이 발생됩니다. 운전학원에서 따시게 되시면 간편하고 또 빠르게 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단점으로는 돈이 어마어마하게 든다는 점이겠죠. 그걸 조금만 아껴서 내가 먹고 싶은 거에도 쓸 수 있고 또는 사고 싶은 거에 쓸 수 있는데 말이죠. 이렇게 면허 시험장에서 치시면 단돈 6만원 된다는 겁니다.
정말 정말 차이가 많이 나죠. 하지만 좀 스스로 해야 된다는 점, 또 차가 있어야 된다는 그런 점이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 안전운전 하시고 운전면허 잘 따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